오늘은 사운드 혈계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게 확률이 높은 게 아니라서 지금 많은 사람들이 사용하고 있는 거를 공섭에서 많이 보았는데 이제 어떤지 바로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첫 번째 스킬부터 이제 해봅시다. 첫 번째 스킬 써봐야지.
삼 있어도 돼? 있어 먹고 돼.
어 뭐야? 어 뭐야? 아 그냥 소리 저거 날리는 거야 또? 어떻게 들어가는지 보자. 데미지가. 아 이렇게 튕겨나가면서 맞을 때마다 만씩은 데미지가 이렇게 들어가네. 두 번째 스킬 저 허공에 써봐요. 어 뭐야?
뭐야? 기타, 기타 쓰네 이제.
아, 어 뭐야? 그 기타 나왔었어? 아 맞네, 기타 나왔어. 착착착착. 오케이. 한 발 더 팔, 어 뭐야?
어.
구데기네, 개구데기네?
개군대기 오십 분의 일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아, 아 그래, 오십 분의 일이긴 일.
<laughs>
야, 그래도 팔천이 뭐야? 다시 그럼 세 번째.
뭐?
어? 엥 하고 그냥.
에이. 세 번째 이건 뭐고? 이건 뭐고? 이건 뭐 차이야?
그래, 이거는 그래, 이거는 똑같네.
이건 이만 사천에 사천이백이 한 다섯 번 들어간 것 같은데.
아, 스킬 진짜 쌍구데기네 이거. 각성 없지.
짱.
그러면 스킬 여기 다네? 아 뭐야, 이거 스킬 이런 거 왜 나, 왜 나오는지 모르겠네 도대체.
아네.
이해를 할 수가 없어. 싸우러 가자. 자, 이제 피브이피를 해볼 건데 피브이피는 오십분의 일 확률 중에 그나마, 그나마가 아니지, 제일 좋은 사철이랑 한번 붙어볼 텐데 사철을 절대 못 이길 것 같은 느낌이지만은 그래도 사운드 어, 어, 아, 아, 시작하자마자 또 들어쳐맞았네 저거. 삥. 아 저게 그래도 유도로 되는구나. 음악가랑 싸우는 것 같다. 설마 이거 사철 지는 건 아니겠지? 삥삥삥. 아, 저 유도로 들어가갖고 저기 데미지가 약하구나. 아 뭐야. 아. 띠리리리리리리. <laughs> 공, 공가 죽이는 거가. 어, 막고 있다. 으, 으. 엄청 모닥으로 맞는데? 기타, 기타, <laughs> 기타 스킬을, 스킬을 쓰지를 못하고 있다 지금.
나온다, 나온다, 나온다.
기타장이 힘내, 힘내. 안 돼. 요, 야, 기타, <laughs> 야, 기타 벽 속에 넣었다. 야, 빨리 빼줘.
나오라 기타.
<laughs>
너희 패배다. <laughs>
어, 야, 끝났어. 자, 이렇게. <laughs> 야, 벽석에 놓고 끝나는 게 어딨노?
너희 패배다.
자, 사운드는 그냥, 그냥 막 이거 수집품으로 가지고 있던가 아니면은 그냥 저 이거는 안 뽑으셔도 될 것 같습니다.
제가 선생님이네요.
혹시라도 사운드로 뭐 좋은 걸 알고 계시거나 아니면은 뭐 자기만의 아는 거 있으면 댓글로 남겨주시고요. 그럼 저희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 다음 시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.
안녕. 아, 네, 내 사철이 끊겼어.